Good morning 허니칩씨. 물론 시간 있죠. 당신을 위해 이미 비워놨다고요. 바쁘다뇨. 허니칩씨가 잘못 기억한 게 틀림없어요. 그리고 내가 말 안 하면 매니저 형도 모를걸요. 빨리빨리 지금 출발할게요. 조금만 기다려요. 찔렸어요? 좀 봐요. 아프지 않아요? 잠깐만. 언제 넣어둔 건지 모르겠지만 나한테 반창고가 있으니까 일단 이걸 붙여줄게요. 괜찮아요. 내가 해주고 싶은걸요. 자, 내가 향주머니를 마저 꿰맬게요. 하지만 당신이 한 것처럼 예쁘게는 안 될 거예요. 그래도 우리가 함께 한 가지를 해냈다는 느낌이 참 좋아요. 응? 누가 나를 이렇게 보고 싶어 하는 걸까요? 와, 어떻게 알았어요? 지금 딱 단호떡을 먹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. 너무 기대돼요. 지금 바로 갈게요. 기다려요.
와, 수리치가 정말 많은데요. 준비됐어요. <clears throat> 떡 장인 주기락이라고 불러주세요. 아, 역시 급하게 배웠더니 잘 안 됐나 봐요. 그래도 가만 보니 괜찮은 것도 좀 있네요. 음, 아, 맛있다. 역시 이 가게 망고 빙수가 제일 맛있어요. 음, 하지만 망고 빙수는 지금 바로 먹지 않으면 녹아버릴 거예요. 맛있는 음식이 앞에 있으니 미안하다는 말밖에 할 수 없네요. 달콤하네요. 하지만 당신이 망고 빙수보다 더 달콤해요. 가장 달콤한 당신. 늘 내 곁에 있어줘야 해요.